안녕하세요. 조이오토플랜의 정팀장입니다. 최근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전기차는 연료비가 저렴하고 주행 시 소음과 진동이 적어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전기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80%까지만 충전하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오늘은 전기차의 급속 충전 시 주의사항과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급속 충전의 원리와 특징을 먼저 볼게요. 급속 충전기는 높은 전류를 사용하여 배터리를 빠르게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50kW 이상의 전력을 사용해서 충전 시간이 30분에서 1시간 내외로 짧은 반면에 완속 충전기는 5에서 7kW의 전력을 사용하여 충전 시간이 4시간에서 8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럼 왜 80%까지만 충전해야 할까요? 급속 충전 시 배터리 셀 내부에서 열이 발생하면서 배터리 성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충전되면 배터리가 손상될 위험도 커지죠. 그래서 대부분의 전기차 제조사들은 급속 충전 시 80%까지만 충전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80% 이상 충전하면 배터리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배터리의 화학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나 배터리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일단 충전 방식의 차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전기차 충전 방식은 크게 AC, 교류와 DC, 직류로 나뉩니다. 교류 충전은 일반적으로 220V 전원 콘센트를 사용하여 천천히 충전하는 방식이고요. DC 충전은 급속 충전 방식으로 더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DC 충전은 고속도로 휴게소나 공공주차장 등에서 많이 볼 수 있으며 비용이 상대적으로 비쌉니다. 배터리의 리튬 이온이 충전과 방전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손상되는데요. 급속 충전 시 높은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배터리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이로 인해 배터리의 열화가 촉진되기 때문에 80%까지만 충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과충전 시에 화재 등의 위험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안전을 위해서라도 80% 충전 원칙을 따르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다음은 배터리 수명을 늘리는 방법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는 완속 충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완속 충전이 급속 충전보다 배터리에 가는 스트레스가 적기 때문에 배터리 수명을 더 늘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충전 중에 에어컨이나 히터 등은 배터리 수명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충전 중 전기장치 사용은 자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충전이 끝난 후에 차량을 오랫동안 주차해두면 배터리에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충전이 끝나면 차량에서 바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한 경우엔 배터리를 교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기차의 배터리의 수명은 보통 8년에서 15년 정도이며 대부분의 제조사는 최소 8년 또는 16만 킬로의 보증을 제공합니다. 충전 빈도, 온도, 운전 습관 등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기적인 관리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급속 충전 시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까요? 먼저 급속 충전 시 높은 전류로 인해 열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배터리나 충전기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를 그늘에 주차하거나 물을 뿌려서 열을 식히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급속 충전 중 배터리 온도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타는 냄새나 연기가 나면 즉시 충전을 중단하고 차량을 대피해야 합니다. 소화기 사용 시에는 이산화탄소 소화기를 사용해야 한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일부 전기차는 급속 충전 시 전자파를 방출하기 때문에 충전 시에 가까이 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급속 충전이 반복되면 배터리의 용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500회 이상의 급속 충전 후에는 용량이 20% 정도 줄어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조사들은 80% 충전 원칙을 지키라고 권장하는 것입니다. 배터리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려면 충전 전후에 차량을 충분히 식히고 충전 주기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기차의 배터리는 차량 성능과 직결되는 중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올바른 충전 방법을 따라서 배터리 수명을 최대한 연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도 급속 충전이 편리하긴 하지만 너무 자주 사용하면 배터리에 부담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80% 충전 원칙을 지키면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충전하는 것이 전기차 오너의 지혜입니다. 전기차도 신차 장기 렌트와 리스가 가능하니까 전기차 구매할 때도 조이오토플랜으로 오세요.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조이오토플랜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